지난 시간 저희가 이제 오월에 대박난 띠에 대해서 선생님과 대화 나눠봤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오월에 조심해야 되는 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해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월에 조심해야 되는 띠는 사월하고 보니까 제가 중복이 조금 돼요. 그러니까 연결이 이렇게 조금 됐는데 쥐띠분들, 토끼띠분들, 말띠분들, 말띠분들은 반인 것 같아.
음,
반.
음,
좋으신 분들은 또 말띠분들은 되게 좋아 오월에. 근데 안 좋으신 분들은 또 엄청 안 좋아. 그래서 내가 말띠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 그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말띠분들 같이 넣었어요. 어, 말띠분들, 쥐띠분들, 토끼띠분들, 요 분들은 그 전에 제가 사월에 말씀드린 부분처럼 그렇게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고, 특히나 말띠분들은 움직임이 좋으신 분들은 엄청 좋으신데 또 탁 주저앉으시는 분들은 또 탁 주저앉아. 내가 그래서 그게 걱정이야. 힘내서 막 움직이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연결이 잘 돼서 움직이시는 분들은 굉장히 활발한, 활발한 움직임이 보이거든요. 근데 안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움직임이 안 보이시는 분들 진짜 딱 반이야. 내가 이렇게 느껴보면 딱 반반인 것 같아. 탁 앉아서 배 깔고 <laughs> 누워있는 그런 형상이 보여. 어, 그러니까 말띠분들 있잖아요.
음,
내가 조금 뭐가 안 된다 그래도 그거 너무 심각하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면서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된다 된다 이렇게만 생각하셔. 내가 이거 하면 나 될 거야. 내가 밖에 나가서 움직이고 뛰어야 나한테 뭐가 오지. 이 사람을 만나고 저 사람을 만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어, 이렇게 자꾸 기운을 내시면서 움직이셔야 내가 할 수 있는 일도 눈에 보일 것이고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길도 보이실 거예요. 왜 다른 사람들은 다 잘 되는데 다 잘 된다고 하고 그냥 다들 그렇게 어, 좋다 좋다 하면서 사는데 왜 나는 이럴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이러고 있는 이유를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고 어, 찾으려고 애를 쓰셔야 돼요.
음.
말띠 분들은 좀 가라앉고 좀 다운되신 분들은 자꾸 밖으로 좀 나가셔. 이제는 밖에 나가서 사람들이 움직임, 사람들의 움직임, 사람들이 어떻게 요즘에 어떤지 요런 거를 좀 파악을 잘 하시고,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그런 게 있어. 똑같은 직급이었어. 근데 얘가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얘는 올라가고 나는 떨어져. 내가 못 올라가. 분명히 요번에 내가 올라갈 거다 생각을 했는데 나는 못 올라가고 상대방이 올라갔어. 그러면 이게 완전히 사기가 딱 떨어지거든. 정말 힘들거든.
어, 그럼요. 네.
어, 그런데 그렇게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사람이 차고 올라갔잖아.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떤 방법으로 왜 나는 못 올라가고 저 사람이 올라가게 됐는지 그런 거를 좀 이렇게 잘 생각해 보시고 좀 알아보시고 찾아보셔서 다음에 본인도 그만큼 노력을 하시고 그런 부분에 생각을 해보시면서 내가 다음 기회를 또 생각을 하셔야 돼. 그리고 남 탓을 하지 마. 탓하지 마. 남 탓. 안 되시는 분들 이렇게 대체적으로 이렇게 보잖아. 그러면 노력들은 또 많이 안 하셔. 그러면서 무슨 일이 탁 터지면 남 탓을 해. 제발 남 탓하지 마요. 남 탓하지 마시고 어떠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야. 내가 안 좋고 힘들었을 때는, 그죠? 그러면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남 탓하지 말고 내가 이거를 못했구나 요렇게 깨달으시면 돼. 그리고 그렇게 안 하시면 되고. 저는 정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 그리고 남 탓하는 거 제일 바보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좋은 띠 나쁜 띠를 불문하고 잘 되시는 분들 안 되시는 분들 불문하고 정말로 남 탓하지 마요. 모든 부분에 그래요. 그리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 나는 할 수 있고 나는 될 수 있어. 무당인 저도 힘들 때 있거든요. 예, 그래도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요. 어, 저도 할 수 있다. 이렇게 힘내고 저도 혼자서 으쌰으쌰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말띠분들, 쥐띠분들, 토끼띠분들 안 된다고 상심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어, 저한테 기운을 주세요. 본인들 스스로한테 기운을 주시면서 힘있게 밖으로 밖으로 움직이시면 좋은 일 분명히 있을 거니까 그렇게 힘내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